쟤한테 줘야 되나요?
어디 가세요? 아, 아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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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죽겠는데요?
아니, 살 수 있어요. 지금, 지금 봤습니까?
자, 빨리 남자한테 가야죠.
아, 남자 맞아요? <laughs>
회복 다시 되는지 보세요, 한번 장미. 오.
사실 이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의 스릴감을 위해.
<laughs>
우, 뭐야, 어머? 남자 맞죠?
네.
이제 아프지 않아? 어? 어! 뭐 이번엔 뭐니? 이제 아무것도 없어. 어, 어라? 너 혹시 미술관에 있었던 사람? 아, 살았다. 나 말고 단 사람이 있었어. 그렇구나. 그럼 너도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인지 모르고 있겠네? 내 경우도 대체로 그런 느낌이야. 덤으로 이 장미. 꽃잎이 떨어져 나가니 내 몸도 아파져서 말이야. 좀 전엔 죽는 줄 알았어. 되찾아줘서 고마워. 그래서 일단 말이야, 여기서 나가는 방법을 찾지 않겠니? 이런 기분 나쁜 장소 계속 있다가 이상해질 거라고. 그러고 보니 <laughs> 아직 이름을 듣지 못했네. 나는 개, 아, 개, 게리라고 해. 너는?
난 이브.
아, 이브. 이브라고 하는구나. 어린아이 혼자서는 위험하니까 나도 같이 따라가 줄게. 가자, 이브. 깍!
게, 괜찮아?
아, 지금 건 살짝 놀랬을 뿐이야. 진짜라고. 어쨌든 이런 이상한 것들이 있으니까 정신 확실히 챙기면서 가야 돼. 알겠지? 너가 가.
어.
머리가 없는데요? 머리가 없는 상이 있다. 뭐야, 이거 방해되네? 이브 잠깐 물러서 주겠니? 내가 태권도 이 단 보여줄게 내가. 에이차!
<laughs> 태권도랑 물건 옮기는 거랑.
봤어? 좋아, 이제 진행할 수 있게 되었네. 그럼 가자!
오, 도움을 주네요. 남자라고, 게리가. 오.
어, 저 두 개의 손은 가까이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요?
가야 되나요? 아,
슬픈 신부의 왼손. 슬픈 신부의 오른손. 그림은, 어, <clears throat>
봐야 되는 건가요? <laughs>
비탄에 잠긴 신랑.
아,
비탄에 잠긴 신부. 신랑 신부네요.
부럽부럽.
오.
여기는 제가 보기엔 들어오면 안 돼요.
네.
확실합니다. 여기도 안 돼요.
<laughs>
야! 뭐야 이거! 기분 나빠. 왜 바닥에 눈이 있는 거야? 예.
자, 일단 저장을 하고 갈까요, 저기?
아, 맞아. 저장 좋고요.
커피와 케이크의 그림이 걸려있다.
어, 차라리 여기가 낫겠다.
어. 저 가운데 뭐가 있네요, 중앙에.
아, 이렇게, 아, 의자를 밀 수가 있군요.
네.
의자 위에 뭔가 있다.
안약을 얻었다.
야호. 이제 눈 아플 때,
안약이면 아까 저기 눈알 있지 않았어요?
아, 그 왼쪽에요.
네.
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핸드폰 무음. 그래서 저 안약에, 아, 저 빨간색 눈.
아, 충혈된 애 한 명 있네요.
음, 괜찮니? 안약을 넣는다.
와.
반짝반짝거리는데?
<laughs> 오, 어딘가로 방향을 가리키는데요?
이 오른쪽이요?
아니요, 저 눈이 지금 가리키는.
얘요?
네.
예?
아니, 눈 왼쪽에서 바로 같은 라인에서. 아니, <laughs> 눈 바로 뒤요. 눈 바로 왼쪽.
아, 이렇게요?
네. 뭐, 벽을 바라보고 있다. 벽의 색이 조금 달라. 숨겨진 통로를 발견했다.
오,
오! 붉은 유리구슬을 얻었다. 아, 슬슬 푸린님 방 사람들이 답답하다고.
이제 이 구슬로
<laughs>
저희, 아, 저희 방 사람들이요? 제가 매일 뭐 공략 같은 편안한 방송 보여줬는데 한두 번쯤이야 답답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저거 왠지 밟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아까 그,
아, 그랬어요? 일단 그럼 저장 좀 하고 <laughs> 저장 좀 하고 오겠습니다.
아까 그 파란 색깔 침 뱉은 거랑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파란색, 아, 아니 왜 침을 뱉는데 죽는 거지? 지금, 지금, 아, 저기, 저기.
오,
야, 차라리 한 대 때려! 미궁을 좋아하시나요?
미궁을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거 어떡하죠, 여기서 이제?
아, 밟아도 되나? 저 잘 기억이, 어.
어?
그, 그 뭐,
이렇게 팀이, <laughs> 이렇게 같은 파트너가 낚시를 한, 아, 예, 좋습니다.
<clears throat> 붉은 물감으로부터 곧장 나무로. 붉은 물감이 여러 개죠?
여기 나무로.
아무것도 없나요?
예,
클릭해도?
예, 없어요.
네, 그럼 다른 물감.
어, 스위치.
어? 스위치.
누른다.
방 밖에서 소리가 들렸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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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잠시만요.
너.
자호! 좋습니다. 여기가 원래 열렸나요?
오. 네?
여기가 원래 열렸나?
와인 소파.
그다지 앉기 편해 보이진 않네. 물음표? 우울이구나. 뭐 이런 곳에 있으면 우울해지기도 할 거야.
오, 게리 한자 잘하네.
저처럼요?
<clears throat> 해골.
이거 가짜겠지? 감정. 사람 모양으로 보이는 나무 오브제다. 잘도 이런 걸 생각해냈네. 뭐 여기는 뭐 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있는 게 있는데 다른 방에서 힌트를 얻어와야 됩니다.
제가 못 찾은 건가요? 아, 역시 쯔꾸르 게임은 심오하군요.
여긴 했죠? 뒤에 뭔가 블블 이러는 친구가 있는데. 어?
넣어볼까요?
네.
오호!
커다란 나무 뒤에.
커다란 나무 뒤라.
좀 전 방에
좀 전 방이 여기요?
아, 아니죠?
아, 아까 거기요?
여러분, 이분 게임 비제이 맞습니까?
맞습니다.
<laughs> 나무 뒤에
여기!
뭔가 빛나고 있다. 은색 반지.
허, 이거 결혼 반지잖아? 어째서 이런 곳에?
자, 결혼 반지라면
결혼 반지라면 아까 그 신랑 신부?
그렇죠. 자, 반지를 어디에 끼우죠?
여자!
아니, 왼손과 오른손의 몇 번째 손가락에 끼우죠?
왼손 네 번째요.
이야.
오, 저거 잡아야 되는데? 야, 우린 결혼 못하겠다.
부케를 얻었다.
이 부캐가 부캐로 뭘 할 수 있어?
자, 안 가본 곳에.
안 가본 곳이 여기밖에 없... 다 갔구나. 불이 쓸 수 없고.
저 친구한테 안 가봤잖아요.
아, 남자요?
아니요.
어떤 친구요?
안 가본 곳 있잖아요. 오른쪽 위에.
여기요?
아니요.
아, 오른쪽 그림. 네, 이렇게 묘송이님이 암이 걸리기 시작합니다.
<laughs> 꽃, 꽃님 좋아. 그 꽃님 주면 여기 지나가게 해줄게. <laughs> 꽃님 줄래?
부캐를 건넨다.
부케를 건넸다.
<laughs> 좋아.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맛있었다. <laughs> 고마워. 지나가게 해줌.
자, 건너갑시다.
좋았어.
호.
<laughs> 저 쟤, 얘네 은근 귀여워 보이는데요? 눈동자들이?
오, 쳐다본다.
바로 지나가겠다. 아, 이쁜 건 알아가지고.
아, 여기요?
어! 반사신경 좋았습니다. 일단은 죽기 전에 저장부터.
오. 어, 매달린 남자.
이 그림 미술관에 있었던 거야. 전체를 본다, 얼굴을 본다, 옷을 본다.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오육이구
자, 거꾸로 하면 육, 구, 오.
육이구오.
네.
오호. 자, 비밀번호. 아, 이거를 세야 되나요?
네. 육이구오겠죠?
육이구오.
열렸다. 오.
아, 벌써 망한 거 아닌가요? <laughs>
망했죠?
모르고 밀어버렸는데. 이거를 저기 있는 곳에 똑같은 곳에 놔둬야 되나?
아니요.
음, 달라지는 게 없다.
잘 보면 바닥에 선이 있을 텐데.
네. 바닥에 선이요?
일단 왼쪽으로 한 번 더 밀어보세요.
한 번 더. 위로.
어!
어? 소리가 들렸다.
어, 깜짝이야. 마네킹에 머리가 있다. 조금 전 이런 곳에 이런 곳이 있었나?
자, 이제 여인을 세워보죠.
설마 저 기어다니에도 세야 합니까?
걔도 속에 있던 그림의 여인이니까요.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기어다니는 거 보소?
열둘, 열셋, 열넷, 십사. 아유, 맞았네요.
와우. 작품에 손을 대지 말라고 경고를 주네요.
음, 미술관은 조금 으스스한 유원지, 신기한 곳이 많이 있어. 여기서 놀다 보면 아타는 사이 하루가 지나가 버려. 아주 멋있지 않아? 그러니까 너도 여기 있는 게 어때? 괜찮아. 모두가 있으니까. 이걸 꽂을까요?
네, 목숨 회복이야.
음, 그럼 이 방은 뭐가 있는 거지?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 들어온 거죠?
목숨 회복하라고 들어온 <laughs> 방이죠.
아, 그럼 원래는 목숨을 안 달았으면 올 필요는 없었던 곳이네요.
네네. 거울이 있다.
거울이 있다.
오.
키 차이가 많이 나네.
그니까요. 어?
마네킹에 머리가 있다. 어머, 이게 뭐야? 언제 방으로 들어온 거지? 여기서 거울을 다시 보면? 어? 에? 오! 야! 뭐, 뭐야 이거! 더러워! 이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아, 말려야죠.
개... 역시나.
저걸 차버리려고 했, 했잖아요.
알았어, 이브. 내가 좀 어른답지 못했지? 자, 그럼 가자. 이걸 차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럼 아마 진엔딩이 안 나올 거예요.
아,
어우, 더 늘어났네요.
더, 지금 더 빠른 것 같은데요? 하물며?
<laughs> 오.
어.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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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제가 여기서 왔나요? 아니죠?
잠겨, 열어야겠네요.
열려면 뭐가 필요하지? 어, 너무 많아졌는데? 이 시간이 지날수록 많아지나요?
어, 제가 알기로 원래 여기 있는 애들 거의 다 움직, 어? 열쇠다.
열쇠. 어?
<laughs> 어. 네, 이렇게 거의 다 움직이는,
저 믿죠? 저 믿죠?
여, 네, 이게 어디 열쇠일까요? 저긴가?
여기 아니면 나는 망했어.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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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일로 밑으로 와라, 밑으로. 아이씨, 밑으로 오라고. 하, 진짜.
<gasps> 아,
이야, 이야, 여기 아니었어.
여기 아니네. 아, 내가 봤을 때 죄송한데 푸린님 죽을 것 같거든요, 이 방에서.
네.
<laughs> 네.
이 방에서요? 저를 못 믿으시는 겁니까?
자, 재미를 위해서 푸린님이 직접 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재미 별로 중요하지 않, 좋아하지 않습니다. 지쳤다면 느긋하게 휴식 어때? 더 이상 괴로울 일도 없을 거야. 두 사람. 본 적 있는 남녀가, 아,
본 적이 있는 남녀.
이 두 사람은? 왜 그러니, 이브? 에? 이 그림의 두 사람이 이브의 아빠와 엄마니?
어이구.
해. 확실히 이브와 닮은 것 같네. 그런데 왜 이런 곳에 그런 그림이 있는 걸까? 에? 두 사람은 어디 있냐고? 어, 그건 나도 잘 모르겠는데. 괜찮아. 분명 어딘가에 계실 거야. 꽤나 당찬 아이라고 생각했지만 역시 지쳐가고 있구나. 커다란 책장. 어머! 이 책장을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그럼 조금 더, 조금 뒤로 물러서렴.
어, 어느 쪽으로 했어요?
오른쪽이요.
음,
창문이 가려지고 말았네. 뭐 괜찮나?
반대쪽으로 한번, 네, 창문이 막혀져 버렸잖아요.
반대쪽으로요? 안 움직여지는데?
음, 다시 해야 되네요, 나가서.
인생... 문이 열리지 않는데요?
어?
에? 거짓말이지? 문을 열어준 채로 있었을 텐데.
아, 막는 거구나.
어, 뭐야? 이 소리. 밖에서? 나랑 눈사람 만들래. 문 앞에 누군가 있어. 이브! 조심하렴! 예.
어,
왜요?
어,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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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
어, 준비하세요.
뭘 준비해요? 야, 왜 저기서 나오는 거야! <laughs> 내가 일로, 짜!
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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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 저기 열려있다.
넌 누구야! 아! 봤습니까, 매송이님?
아,
저는 죽지 않는다고요. 하, 하, 여, 여기까지라면 괜찮겠지? 꼴 좋다, 이 자식들아! 자, 그럼, 자, 그럼 앞으로, 어? 이브?
너무 힘들어.
무슨 일이야? 괜찮니? 이브! 아, 잠깐만, 정신 차려! 이브!
기절.
아.
<laughs> 영혼 없어.
<laughs> 안녕, 이브. 기분은 어떠니? 그러, 그렇구나.
무서운 꿈을 꿨어.
불쌍하게도. 뭐 무리는 아니지. 그런 끔찍한 일이 있었으니까. 깨웠으면 좋았을 텐데 미안해. 눈치채지 못해서. 점점점점. 이브, 그 코트 왼쪽 주머니를 살펴보겠니?
어, 캔디가 들어있다.
그거 줄게. 먹어도 된단다. 아, 된단다. 그럼 조금 더 쉰 다음에 출발하도록 하자. 이곳에서 게리하고 대화를 많이 하면 좋대요.
네, 여기서 게리와의 친밀도를 많이 쌓아야 진엔딩으로 가는 조건입니다.
어머? 좀 더 자주 좋단다. 얘 왜 이리 여성스러워요?
원래 여성스러운 게 컨셉이에요, 이 캐릭터가.
아, 이 방은 안전한 것 같으니 이 틈에 제대로 쉬어두는 게 좋을 거야. 어머? 똑같은 대사인데? 이게 끝인가요?
아니요, 계속, 계속 대화를 많이 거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 이 방은 안전한 것 같으니 이 틈에 제대로 쉬어두는 게 좋을 거야. 어머? 좀 더 자주 좋단다. 이 방은 안전한 것 같으니 이 틈에 제대로 쉬어두는 게 좋을 거야. 어머? 좀 더 자주 좋단다. 이 방은 안전한 것 같으니 이 틈에 제대로 쉬어두는 게 좋을 거야. 어머? 이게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죠?
아니, 얘랑 대화 말고 또 다른 거 이 방에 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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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큰 소리 대화 금지, 사진 촬영 금지, 음식물 많이 금지.
많이 중요한 건 아닌데 여기 그냥 다 클릭해보면서 한번 방 돌아보고
게리 코트가 있다.
또 말을 걸고
어라, 코트? 일부러 챙겨주다, 아, 챙겨주, 아, <laughs> 챙겨주다니 고맙구나. 코트를 넘겼다.
계속 대화해보죠.
나도 빨리 여기를 벗어나는 생각만 해서 배려. 그러니까 신경을 못 써줬구나. 미안해. 응? 왜 그러니? 왜 그런 말투야? 내가 진짜 묻고 싶었던 거예요. 왜냐고 물어도 왜였지? 기억나지 않아. 정신 차려보니 이미 이런 말투였어. 그치만 고리타분한 것보단 낫지 않니? 이브 이제 걸을 수 있겠니? 힘들, 힘들면 참지 말고 바로 이야기해주렴. 사양하지 않아도 되니까. 이브는 미술관에서 어떻게 여기로 온 건지 기억하고 있니? 난 뭔가 잘 기억이 안 나서 말이야. 돌아갈까 해서 문득 주위를 둘러보니까 아무도 없는 데다가 현관문도 열리지 않아서 초조했는데 벽이었던 곳에 계단이 생겨서 내려갔더니 붉은 벽에 통로가 나왔어. 그 뒤는 알고 있지? 잘 생각해보니 이브는 나와 만나기 전까지 혼자서 돌아다녔던 거구나. 대단하네. 정말로.
이브, 너 말이야. 꽤나 부잣집 아가씨였던 거 아니니?
말 엄청 많아.
그도 그렇게 그 옷 딱 봐도 무척 질 좋은 옷감으로 된 것 같은데? 에? 에? 엄마가 맘대로 골라온 거라고? 뭐 그래도 부잣집 아가씨라는 거는 변함없어. 이브, 아, 됐다. 끝났다. 아, 할렐루야. 됐어요.
저기 가운데 회복하는 것 같은데, 장미꽃.
오호.
오.
저는 이제 개필 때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브 이제 출발해도 괜찮겠니?
음, 괜찮아.
오케이! 그럼 출발해볼까?
아, 이제 여기서부터가 진짜 이브 게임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여태까지는 프롤로그였어요.
정말요?
게임이 되게 길죠?
네.
제가 힌트를 드렸는데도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프롤로그.
하지만 저 믿죠? 묘송이님?
아, 뭐, 음, 네, 음.
예, 목소리 들어보니까
아, 푸린님 여기에 뭔가, 어?
입구가 닫혀버렸잖아! 아, 푸린님 안아주세요. 저를 너무 좋아하시는 마네킹이 오는데요. 어떡하지?
빨간색은 뭐지?
빨간색. <laughs> 잠시만요. 지금 제가 절 너무 좋아해요.
아, 그림
작품에도 가끔 그림을 클릭해야 돼요?
그런 것 같은데요?
거짓말 이것뿐? 출구가 어딘지 정도 적어두라고! 빨리 나가자 이브! 이거를 잘 읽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음, 상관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녹색 버튼. 남자는 도박! 다 망했어!
아,
야, 파티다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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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됐나?
열렸다.
열렸다. 왜 저기가 열린 거지?
아니, 저쪽으로 열려. 와,
됐다.
나.
<laughs> 이브, 백지 퍼즐이라고 알고 있니?
아니, 몰라.
뭐 그 말대로 백지처럼 새하얀 퍼즐을 이야기한단다. 그림이 그려져 있지 않으니까 일반 퍼즐보다 어렵다고 한대. 머리가 좋은 사람은 금방 완성시킨다고 한다지만 솔직히 재미없어. 왜냐면 그림이 그려져 있지 않는걸? 좋아하는 그림이 퍼즐로 만들어줘야 하는 보람이 있는 거잖아. 그렇지 않아?
뭐야?
오.
뭐니 얘? 통로를 막고 있잖아. 훗? 또 나의 사커킥을 보여줄 땐가? 야차! 후. 좋아, 이걸로 오케이. 저 약, 좀 약간 저 귀여워진 것 같아요.
<laughs> 그니까요. 더빙하면서 약간 성격이 변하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눌러봐야 되나? 아니, 아니네요. 문을 열었다. 뭐야, 똑같은 곳인데요? 아, 저기가 이제 중간 통로 같은 곳인가 보다.
이어져 있는 거죠.
뭘까? 이 패널 같은 거 뭔가 입력할 수 있을 것 같네. 한 번에 한 단어씩 입력할 수 있는 것 같다. 처음 단어는? 이거 입력 아직 저희 아무것도 모르죠?
음, 네.
마지막 단어는? 야, 나 쓴 게 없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아, 또 거울. 그 이브라는 캐릭터가 되게 어린 애인가요?
네, 그 중고딩이에요.
아, 중고등이에요?
게리는 이십 대 중후반인가?
전 여섯 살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키 차이 보고 유치원생인가 이랬는데 아니었군요.
아, 철컹철컹. 미성년자라서.
그렇구만. 근데 여기 단어가 딱히 없는데요? 설마 이브를 쳐야 되는 건가?
아, 처음에 저, 그, 저 왼쪽 위에 있는 저 물고기 그림 있잖아요.
네. 네.
저거 무슨 세계라는 제목 아니었어요? 작품?
아,
<gasps>
기억 안 나요. <laughs>